여기서도 거꾸로 된 도시가 보여.
아니야, 조심해!
뭐야? 정중앙에 있던 방에서 뿜어져 나온 빛인가? 으이, 눈 아파.
이변이 계속되고 있어. 심연이 움직이기 시작한 건가?
데인슬레이프, 정말 끈질겨. 너 전하의 해륙과 손을 잡다니. 전송 네트워크를 확인할 겨를이 없어서 널 이곳으로 잘못 워프시키다니 정말 치명적인 실수군.
도망칠 줄만 아는 겁쟁이 주제에 나와 정면으로 맞설 용기는 어디서 나온 거지?
전하의 의지는 반드시 수행돼야 한다. 방해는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제거할 것이야. 이번에야말로 백성들을 괴롭히는 저주를 철저히 제거하겠다.
그들을 괴롭히는 건 너희들 뿐이다. 그 츄츄족들에겐 저주 빼고 더 이상 아무것도 남지 않았거늘.
도망치지 않겠다. 와라, 데인슬레이프.
그 우스운 의지가 네 목숨을 걸면서까지 시간을 끌 가치가 있는 건가? 정 그렇다면 원하는 대로 해주마. 연못 아래의 장치로 저주를 정화시킬 셈인가?
시민의 기술을 얕보지 마. 이 장치를 이용하면 연못의 정화 능력을 10배, 100배 증폭시킬 수 있어.
정말 거칠고 허술한 수단이다. 내가 너희를 과대평가했어.
운명, 도액진군.
정원의 울림!
도망치지 말라고. 이건 벌이야. 푹 빠지면 안 돼.
눈 크게 뜨고 잘 봐. 야! 야! 하! 야! 하! 하!
일어나.
정원의 울림!
공연 시작!
야! 자!
절멸의 메아리! 모든 생명은 짓눌러 주마! 파멸은 멈출 수 없다!
전기 맛 좀 볼래? 블리츠!
내가 모두
저 어서 항복하는 게
온 세대를 단절하리.
이게 해산을 멸하는 힘이다. 야!
캬!
야!
종결 심판!
하! 하! 자!
만물이여 소멸하라!
야! 야!
기운 차리세요. 끝없는 순환.
도망치지 말라고.
캬! 온 세대를 단절하리!
난 아직 몰라. 자! 야! 자!
종결 심판!
하! 하!
심연 새로운 생명.
네가 그렇게 오랫동안 쫓던 심연사도를 드디어 해치웠네.
잡담할 시간 없어. 심연교단의 장치가 가동되고 있는 모양이야. 지금 파괴도 늦지 않았어.
응, 얼른 가서 살펴보자.